안녕하세요, 옥희돌입니다. 오늘은 라노제트 면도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라노제트 면도기는 중저가로 가격이 형성됐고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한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같이 보고 그 다음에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본품으로 면도기 본체가 오고요. 이렇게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딸려오는 것들 중에 여분의 면도날, 여기 오일, 교체할 때 사용하는 이 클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 설명서, 청소솔, 그리고 충전용 돼지코 이렇게 끼우시고, 반대편은 USB-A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이나 아니면 집, 어디 여행을 가든 USB-A 타입 어댑터나 어떤 소켓만 있으면은 거기 연결해서 충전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휴대성이 좋은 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라스틱 케이스로 이렇게 쌓여져 있고요. 유격이 조금 있어요. 보시면은 살짝 달랑달랑 거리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좀 대기업 브랜드의 고가의 면도기와 좀 비교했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케이스가 있다는 거, 커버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여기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위, 아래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LED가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82% 남아있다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요 밑에는 라노제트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밑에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요 부분이 고무인 줄 알았는데 고무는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요거 조금 아쉽습니다. 요 뒷면에 보시면은 트리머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은 트리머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면도기에 많이 트리머가 내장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아래에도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안에 내부를 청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면도날이 조금 무뎌졌다 하면은 이 안쪽에 보이시는 면도날 있죠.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이 클립 이용해서 면도날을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교체를 하실 때는 요거를 잡고 본체랑 살짝 흔들어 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빼주시면 분리하실 수 있고 편하게 클리닝도 가능합니다. 날 하나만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클립 있죠? 요거를 모양에 맞춰서 끼우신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딱 소리가 나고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요거를 이렇게 탁 해놓으면 완전히 떨어지고 면도날도 이렇게 보입니다. 다시 끼우실 때는 면도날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모양이 잘 잡혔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요 손잡이 끼우시고 딱 소리가 나게 돌리면은 결합이 된 거고요. 조인트를 연결하시고 끼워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면도 날 부분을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 서스펜션이 들어갔습니다. 완충 효과라고 하죠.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도 들어가서 하나당으로 보면은 3면의 입체 면도가 가능한 거죠. 양옆으로 이렇게 되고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3면으로 입체 면도가 가능합니다. 위아래로 다 움직입니다. 하나하나 별개로. 그리고 면도날을 교체한 다음에 새로 사용하실 때는 같이 동봉된 이 오일 있죠? 이 면도날에 사용하는 오일을 이 안쪽에서 이렇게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뜨린 다음에 바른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소음이나 좀 더 돌아갈 때 면도날이 부드럽게 돌아가니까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라노제트 면도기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실제로 사용할 때는 어떻게 면도가 가능한지 다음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여기 보이는 요 라노제트 면도기를 이용해서 한번 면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전식으로 된 면도기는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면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이렇게 한 하루 정도만 면도를 안 했는데도 저는 털이 굉장히 빨리 자라는 편이라서 한번 지금부터 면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면도를 해봤는데요. 약간 덜 밀린 부분이 조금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거의 다 밀리긴 한 것 같아요. 얼추 면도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세수를 하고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안까지 모두 마쳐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면도가 깔끔히 된 것 같긴 합니다. 조금 흔적이 남아있긴 하죠. 요거는 전기면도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약간의 흔적이 남게 돼요. 요거는 날면도기로 해도 어쩔 수 없고요. 수염이 적게 자라는 분들은 이렇게 티가 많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저는 기존에 이런 회전형 3날 면도기가 아니라 5개짜리, 날 5개짜리 왕복형 일자 면도기로 사용을 했어요. 아무래도 저는 그게 조금 더 잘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사람마다 조금 다릅니다. 약간 곱슬이 있는 분들은 이런 회전형이 좀 더 잘 맞는다고 하고, 일자로 수염이 이렇게 쭉 자라는 분들은 일자 면도기가 좀 더 잘 맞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더 잘 잘기는 했습니다. 근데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라노제트 면도기보다는 10만원 이상이 더 비싼 대기업 제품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밀착해서 절삭력 좋게 잘리는 게 있긴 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어쩔 수 없는 차이라고 보고 조금 면도의 차이는 있다. 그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면도가 잘 됐는지는 제가 천천히 면도한 부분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이 턱 아래 같은 데가 잘 안 되죠, 면도가 사실. 이 정도로 면도가 됐고요. 옆에 턱 부분 이 정도, 그리고 코 밑에 인중 쪽 이 정도로 면도가 됐습니다. 이렇게 직접 확인하시고, 아, 이 정도 되는 면도기구나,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한 다음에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안경을 안 쓰고 거울을 안 보면서 면도를 했더니 부분 부분이 면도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거울을 보면서 좀 안경 쓰고 제대로 면도를 해보고 라노제트 면도기의 면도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짧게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수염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됩니다. 평상시에 하루 정도 면도를 안 하면 이 정도 길이가 되는 것 같아요. 반나절 정도? 이 정도. 일단 면도는 이렇게 끝냈어요. 아직 세안은 안 했는데요. 대충 봐도 좀 지난번에 비해서는 잘 된 것 같죠? 거울을 보고 해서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할 때는 이 회전식 면도기를 제가 처음 써보다 보니까 여기 끝부분 있죠? 여기가 각이 살짝 져 있어요. 이 부분이 피부에 닿을 때 느낌이 조금 자극적인 것처럼 느껴져 가지고 혹시 피부가 상할까봐 좀 약하게 한 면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좀 제대로 하니까 육안상으로 그렇게 피부도 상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느낌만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세안을 하고 완벽한 상태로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안까지 마쳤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면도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턱 밑, 저번에 좀 잘 안 됐었죠? 이쪽에 밑부분, 옆쪽 면 쪽이랑 인중 쪽, 옆에 왼쪽 턱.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면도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래도 사용 미숙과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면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면도가 덜 된 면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그런 점을 좀 보완을 해서 면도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잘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라노제트 두 번째 면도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노제트 면도기 같은 경우에는 건식과 습식 모두 가능합니다. 그 말은 방수가 된다는 얘기죠. 다 사용하고 안에 내용물을 씻어낼 때도 물로 그냥 싹 세척한 다음에 잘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라노제트 면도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면도가 잘 되는지 한번 촬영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제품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